경상도 할매와 서울 할매가 심심해서 경로당에서 끝말잇기 놀이를 했다. 먼저 서울 할매가 먼저 시작을 하셨다.
계란.
난냉구. 와예.
외래어는 쓰면 안 돼요.
그나마 다시 합시다.
타조.
조 조가리.
단어는 한 개만 사용해야 돼요.
알았신더 다시 해보소.
장농.
농갈라 묶기.
사투리도 쓰면 안 돼요.
그나마 다시 한번 해봅시다.
노을.
얼라.
그만합시다.
와요, 졌는겨. 내가 재밌구만.
그럼 한 번만 더 잘해요. 소낙비.
이르빡.
이런.
알았구만, 알았구만. 그마 내가 먼저 시작 한번 해보겠신더. 자, 합니다. 강세이.
아니, 그런 말이 어딨어요? 내가 먼저 할게요. 노을.
을기미.
좋습니다. 다시. 황소.
속개뭉티기.
오뎅.
땡그랑땡.
도라지.
지렁.
가로수.
수금포. 화가 난 서울 할매가 영어로 합시다라고 했다.
웰빙.
빙시.